뭐 하면서 놀까?
어? 미숙아, 미숙아. 어, 반가워.
어, 어, 그래.
어, 너 교회 갔다 오는 거니? 다음 주에 뭐해?
글쎄, 뭐 할까?
다음 주 친구들 제주도 놀러 가는데 너도 같이 가자.
좋아, 좋아, 좋아.
야, 한미숙!
생각해 볼게. 예, 예.
어, 깜짝이야.
아니, 아니야.
아,
제주도는 작년에 갔다 왔는데 또 가?
아, 그, 응.
그러지 말고 요 앞에 자자 살롱이라고 새로 생겼거든?
어. 그랬어?
오픈 기념으로 소주가 천 원이래.
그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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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송혜교, 김태희, 현빈, 삼총사 오랜만에 단합대회 좀 하자.
예? 가자!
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콜?
콜, 콜.
콜, 콜!
콜? 후식으로 탕후루는 내가 쏠게.
어, 고마워, 고마워.
어, 좋아. 어, 어, 고맙지.
아, 소주 마실 거 생각하니까 가슴부터 벌써 슬슬 넘어갑니다.
갑니다.
정 안 나오는 사람 벌금 십만 원이야.
어? 어, 알겠어, 알겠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겠어.
에어컨 빵빵한 곳으로 예약해 놓을게.
어, 알겠어.
알았어, 안녕.
안녕.
제주도 생각해.
응, 알았어. 아우, 뭐하고, 어우, 자자 살롱을 갈까? 제주도를 갈까?
에이, 그러지 말고 날씨도 좋은데 우리 어디 좋은 데 가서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그러고 놀자.
어, 춤도 추고. 좋지, 좋지.
전화해, 기다릴게.
응, 응, 알았어.
아우, 미숙아, 미숙아, 예배도 끝나는 게 다 끝난 게 아니야. 예배 후에, 응? 주일도 준비해야지.
응,
찬양 후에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찬양대 선발 어, 하자.
아우, 싫어.
어, 얘는 말도 안 들어.
아우, 싫어. 나는 나이도 많고 노래도 못하고 시간도 없어. 찬양대 봉사하려면 시간을 많이 뺏기잖아.
헤헤이!
아이씨.
답답하기는 여보게 미숙이.
네.
저기 이렇게 날도 좋은데 청천 우리 농장에 가서 삼겹살도 꺼먹고 힐링도 하고 그러고 놀다 오면 돼요.
어? 좋지? 아,
알았지? 그 쓸데리 없는 데 가지 말고.
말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지? 근데 이따 올 때 이거하고 삼겹살은 사가지고 와.
응. 알았어.
어, 응, 응, 응.
아우, 그래요. 배도 고픈데 청천으로 드라이브 가서 삼겹살이나 구워 먹어야 되겠다.
붕 빵빵 빵빵
미숙아, 뭐해?
어, 저기 원구 오빠가 청천으로 놀러 오라네.
어.
삼겹살 구워 먹자고. 그래서 거기 가려고.
아, 그래?
에?
아, 잘됐다. 봉사는 무슨 봉사니? 놀 때 시간 있을 때 실컷 놀아야지.
그래요.
그럼 우리 신나게 드라이브 하면서 원근에 같이 가자.
좋아.
응? 타?
아, 신난다.
어? 어?
이 노래 죽인다.
붕
빨리 가서 먹고 마시고 즐기고 놀아야겠다.
와.
붕 끼쾅.
와!
결국 들뜬 마음에 신나게 즐기며 드라이브를 하던 미숙이는 너무나도 큰 교통사고를 당하고 말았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어디선가 알 수 없는 노래가 들리고 흐느끼는 사람들의 목소리만, 목소리만 들릴 뿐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미숙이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미숙이 아버지 주님께서 살려주셔서 주님께 귀한 삶을 드리며 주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 미숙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뭐야! 나 죽은 거야? 안 돼! 안 돼! 나는 앞으로도 해야 할 일이 너무 많단 말이야. 하나님, 제발 살려주세요. 살려만 주시면 찬양대로 열심히 봉사할게요. 제발, 제발 저를 좀 살려주세요.
미숙은 살려달라고 애원하고 또 애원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이때 어디선가 이런 소리가 들렸습니다.
선생님, 우리 미숙이 좀 살려주세요. 우리 미숙이가 아직도 안 깨어나고 있어요.
다 하나님의 뜻이겠지요. 죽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고. 어머님, 저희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미숙이 살려주세요.
선생님, 선생님 안 돼요. 제발, 제발 저를 좀 살려주세요. 살려주시면 찬양대로 열심히 봉사할게요. 제발, 제발 저를 좀 살려주세요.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미숙은 살며시 눈을 떴다. 눈을 뜬 미숙은 천천히 고개를 돌리며 주위를 살펴보았다.
미숙아, 어, 미숙이 집에 있어? 어, 미숙이 집에 있나? 우리 함께 교회 가자. 오늘 주일인데.
그래.
기다릴게.
미숙아, 빨리 나와. 우리 찬양대로 함께 가서 우리 봉사하자. 미숙아, 기다릴게.
아니, 나 죽은 줄 알았는데 살았나 봐. 교회 가자네. 어, 알았어. 나 금방 갈게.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 꿈을 통하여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나님께, 하나님께 봉사하겠습니다. 잘하지 못하지만 열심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딱 예, 이 모노 드라마를 통해서 우리가 교회에서 어떤 봉사를 할 것인가를 각인하고자 이, 이 그걸 했습니다. 아, 우리 교회 각 기관에서는 정말로 여러분들의 봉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 이 시간 이후 지금 저 이 미숙이 친구처럼 그냥 놀러 가기만 하고 그냥 이 뭐야 어, 예배 끝나면 바로 집으로 땡땡 가고 하는 선데이 그 이 크리스찬님들은 이제는 봉사를 한 건씩 다 하시기를 간곡하게 저희들은 소망을 합니다. 차렷.